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우리 삶의 거룩한 것으로 채워지게 소망합니다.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유영하듯 주의 말씀 안에서 여행하게 하시고 농밀한 영적 만남이 이 새벽 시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한 말씀이면 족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5장 23절에서 40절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으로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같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대체 휴일이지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주님 안에서 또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또 누리면서 참된 평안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사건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이 성막을 지으실 것이고 또한 그 성막 안에 들어갈 여러 가지 기구들을 채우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안에, 성막 안에 들어갈 이 기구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 떡을 올려놓는 상을 만들라고 하시죠. 23절에서 30절까지가 이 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또 지시입니다. 23절의 말씀은 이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24절은 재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25절 이하의 말씀은 이 상의 정말 세세한 모양까지 지시하시는 내용입니다. 진설병으로 번역한 이 말은 히브리어로 레헴 파님인데요. 얼굴의 떡, 얼굴의 떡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30절이 이 의미를 반영하고 있는데요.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앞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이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자, 하나님 앞에 있는 떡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떡이죠. 자, 이 거룩한 떡을 받치고 있는 상을 지시한 대로 만들어서 성막 안에 두라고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어서 하나님은 등잔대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자, 이도 앞서 말씀하셨던 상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정말 세세하게 설명하시고 지시하십니다. 이 말씀을 저희가 쭉 읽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떤 여성분들은 이제 뭐 무슨 꽃의 형상이 나오고 받침이 나오고 해서 또 즐겁게 읽었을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이 말씀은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면이 있었습니다. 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저도 읽고 묵상하긴 하지만 왜 이렇게 지독할 정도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요구하시는지 그 의도와 의미를 알기에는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것을 묵상하고 어떤 의미를 우리가 도출하고 또 어떤 은혜를 나눌 수 있을지 의문이었던 겁니다. 정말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 성막 기구의 크기와 생김새에 대해서 요구하시지 않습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말씀을 온전히 다 이해하고 실제로 이 기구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참으로 적지 않은 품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진심, 하나님의 마음이 잠시 비춰졌던 곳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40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네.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보여주신 그 보여주신 양식대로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요구하셔요. 너에게 보인 양식대로 만들어라. 네 생각대로가 아니라 내가 너에게 보인 대로 만들어라. 주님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거룩한 기물은 인간의 창작물이 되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것은 온전히 순종의 산물, 순종의 기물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에덴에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그 모든 것을 마음껏 먹고 마시라고 하셨지만 한 나무만큼은 너희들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라고 하셨죠. 그 바로 선악과였죠. 성막에 들어갈 기구들이 그와 같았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 그들의 뭐 살 집이나 뭐 여건들은 그들의 인간의 창조성을 동원하여서 자유롭게 만들면 되었지만 이 거룩한 기구들만큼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형태가 주어졌고 의미와 기능까지도 세세하게 결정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무엇을 하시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주님께서 요구하는 것일까요? 바로 순종하는 백성, 참으로 예배하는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성막의 기구를 만드는 과정에 이 개인의 생각이 전혀 개입되지 않도록 하십니다. 세세한 곳까지 순종을 요구하시죠. 작은 영역에서도 하나님이 주인이 되게 하십니다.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내 모든 영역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느 부분까지 요구하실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느 영역까지 하나님은 소유하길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역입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것에 있어서 소유권을 주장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남김없이 하나님께 순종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성막 기구를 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1에서 100까지 모든 것을 다 지시하십니다. 우리의 자유에 맡기지 않으십니다. 이 말은 곧 우리의 생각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각만이 우리 속에 가득해지게 하라고 하는 요구인 것이죠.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모든 것의 주인이 되게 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배의 참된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배우게 되죠. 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는 우리의 자아가, 우리의 생각과 모든 판단이, 우리 모든 고집이 완전히 죽는 시간입니다. 참된 예배가 우리 가운데 회복될 때, 우리 가운데 참된 예배가 일어날 때에 우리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하나님 앞에 집중하게 할 수밖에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예배가 이루어질 때 우리의 판단, 우리의 의견은 개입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순종과 예배 모습은 바로 이러한 온전함입니다. 하나님과 지분 싸움. 자, 우리와 하나님의 그 지분이 어느 정도 되느냐? 싸우지 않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뜻은 80% 정도 인정해드리고 나머지는 내 뜻대로 채우는 것은 순종도 아니고 예배도 아니죠. 진정한 순종과 예배는 나의 것이 단 하나도 개입되지 않는 겁니다. 내 생각, 내 의지, 내 주권 개입되지 않는 것이 진짜 예배고 진짜 순종이죠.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바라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내게 보인 그 양식대로, 본 그대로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어떻게 순종하고 있고 어떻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순종과 예배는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며 우리 모든 삶의 지분을 하나님께 다 의탁해드리는 참된 순종과 예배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뜻에서 이탈하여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초기화시킵니다. 무엇이 순종이고 무엇이 예배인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가볍고 무성했는지 주님 반성하고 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 존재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임을 알게 하시고, 이런 하나님의 요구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인 것을 또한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하며 예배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